오늘의 약은 첫 번째 당귀수산, 두 번째는 트록세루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약국상담소 약사 김동우입니다. 오늘은 성형수술 후 붓기를 빨리 뺄 수 있는 좋은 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붓기 빼는 약으로 저는 두 가지를 가져왔습니다. 첫 번째는 당귀수산, 두 번째는 트록세루틴입니다. 당귀수산입니다. 여러 가지 약들이 있고 성분명으로 당귀수산입니다. 역할은 첫 번째로 혈액순환을 해주고 두 번째로 어혈을 제거해줍니다. 우리가 성형수술을 해가지고 붓기가 있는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, 첫 번째는 피멍이 들어서 피가 응고됐기 때문에 엉켜있는 경우입니다. 두 번째는 모세혈관이 손상됐기 때문에 체액이 빠져서 부종이 생겨서 해당 부위가 많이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. 당귀수산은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뭉쳐있는 피를 풀어줘서 부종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. 두 번째로 트록세루틴입니다. 같은 성분으로 엘라스 A와 뉴베인액이 있으며 모세혈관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부종은 모세혈관이 다쳐서 그쪽으로 체액이 빠져나가게 되는데 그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결과적으로 같이 드셨을 경우 더 시너지가 나는 두 가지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복용 방법으로 당귀수산 하루 3번씩 한 포 복용하시고 공복에 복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한약재는 공복에 복용하시는 게 흡수가 가장 잘 됩니다. 트록세루틴은 하루 한 번씩, 특이한 점으로는 식사하는 도중에 복용하시는 것이 가장 흡수가 잘 됩니다. 구매 방법으로 두 가지 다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약국에서 구매하세요. 요약해드리겠습니다. 성형수술을 붓기 빼는 약 두 가지, 첫 번째 당귀수산 하루 3번씩 한 번 드실 때 한 포씩 같이 드시고, 트록세루틴 하루에 한 번씩만 한 번 드실 때 하나 같이 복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